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크릴 물감을 이용해서 이렇게 시계 만드시는 거 하실 건데요. 자, 저희가 보내드린 키트 안에는 이렇게 3종의 칼라랑 그 다음에 베이스가 될 흰색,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 테이블보, 저는 지금 여기 테이블보를 다른 걸 깔았기 때문에 쓰지는 않았는데 여러분들은 여기 있는 테이블보를 테이블에 좀 깔끔하게 깔아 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장갑, 니트링 장갑이랑 그 다음에 종이컵 4개, 그리고 시계, 나중에 이렇게 시계 연결하실 시계판이랑 무브먼트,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게 군번줄이거든요. 군번줄로 이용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실 거예요. 군번줄 3개, 그 다음에 나무 시계판, 이렇게 키트에 준비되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선 비닐을 테이블에 먼저 깔아주시고 장갑을 착용하시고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나무판에 보면 여기 뒤에 홈이 있어요. 여기는 무브먼트가 여기 뒤쪽에 붙어야 되니까 우리가 작업은 여기 매끈한 여기 구멍이 없는 부분에 저희가 작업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테이프가 붙여져 있는데 여기에 작업을 하다 보면 옆으로 이렇게 물감이나 뭐 미디움 요런 부분이 이렇게 옆으로 흘러내리면 나중에 지저분해지니까 제가 이렇게 마감 처리 미리 해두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떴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 번 더 꼼꼼하게 이렇게 뒷부분도 이렇게 좀 문질러 주시고, 자, 종이컵 4개에 물감을, 요거는 밑에 베이스가 될 거거든요. 흰색 베이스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요 세 가지 컬러로 그림을 그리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가위로 자르셔서 종이컵에 어느 정도 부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나무 스틱을 이용해서 여기에다가 골고루 펴 발라 주실 거예요. 그런데 너무 두껍게 올리시면 나중에 그림을 그렸었을 때 흰색이 그림을 덮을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얇게 얇게 이런 식으로 펴 발라 주시면 돼요. 면을 이용해서 모서리 부분은 꼼꼼하게 스틱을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바르시면 조금 더 편하게 바르실 수 있어요.
자, 흰색을 먼저 이렇게 면에다가 바닥면이 너무 기울기가 심한 것보다 이렇게 조금 평평한 부분에다가 바닥면이 평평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기울기가 있으면 얘가 한쪽으로만 흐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발라주시고, 자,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제 나머지 색깔도 여기에 이렇게 흰색이랑은 다르게 얘들은 농도가 좀 있어요. 조금 꾸덕꾸덕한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렇게 손으로 물감을 이렇게 짜서 종이컵에 이렇게 짜서 하나씩 넣어주시고, 그리고 군번줄을 이용해서 그릴 건데, 저는 여기에다가 연습으로 한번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연습으로 그리실 때는 여러분들은 비닐을 깔았으니까 비닐 위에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흰색을 먼저 어느 정도 이렇게 평평하게 깔아주시고, 왜냐면 여기 나무판에 먼저 했는데 제대로 꽃이 안 나오면 다시 수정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 요 베이스를 하는 이유는 이게 물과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얘가 있어야 요 군번줄로 그렸을 때 끌어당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저는 노란색으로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담그실 때는 그림을 그리실 때 이렇게 S자로 군번줄을 S자로 이렇게 놓아서 나무판에 이렇게 놓아서 이렇게 당겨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만큼 꽃을 크게 그리실 것 같으면 조금 길게 물감을 넣으시면 되고, 꽃을 여기 밑에 작게 하시고 싶으시면 군번줄을 조금 짧게 해서 요만큼만 물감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조금 크게 하려고 이렇게 물감을 묻혔어요. 자, 그래서 요거를 S자로 이런 식으로 해서 당기실 때는 바닥면하고 같이 밑에 이렇게 해서 그냥 오른손은 요 군번줄을 잡고 왼손으로 이렇게 당겨 주시는 거예요. 끝까지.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그림을 이렇게 한번 꽃으로 한번 그려보시고 여기에다가 작업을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 비닐 공간이 넓으니까 흰색 베이스를 펴 바르셔서 한 컬러씩 한번 꽃을 몇 개 그려보시고 여기에 이제 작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바로 할게요. 그런데 군번줄이 3개 있는 이유는 물감을 섞어서 쓰지는 않아요. 노란색에 담근 거는 노란색에만 쓰고, 그리고 여기 오렌지에 담근 거는 오렌지에만 쓰고, 섞어서 쓰시면 안 되거든요. 자, 그러면 저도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노란색에 물감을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떨어지게끔 기다리셨다가, 자, 좀 그려보겠습니다. 당기실 때는 요 잡으시고 한 손으로 이렇게 끝까지 당겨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연두색도 이렇게 해서 천천히 당기실 때는 천천히 당겨주세요. 자, 얘는 연두색.
그리고 오렌지색도 충분히 담그셔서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이용해서 이렇게 그렸는데 겹쳐서 그리셔도 돼요. 자, 겹쳐서 그리는 거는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색깔이 있는 곳에 이런 식으로 겹쳐서 그리셔도 상관없으세요. 자, 그냥 자유롭게 S자로 해서 한다는 것만 명심하시고 어느 부분에 어떻게 올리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자, 저는 이렇게까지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건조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평평한 곳에 놔두셔서 건조를 완벽하게 하셔서 시계를 침이랑 시계 침이랑 달 거예요. 자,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건조 과정을 거치셔서 건조가 요즘에는 뭐 빨리 되면 3시간, 4시간 안에도 되고 조금 더 느릴 경우에는 뭐 그냥 하루 묵혀 두셨다가 작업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시긴 하세요. 그래서 건조가 다 된 과정에 여기 뒤에 저희가 무브먼트 작업을 할 건데요. 자, 작업을 하시기 전에 지금 저는 보시면 이렇게 숫자를 다 붙여뒀거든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나갈 거는 이렇게 좀 판이 큰 거예요. 그래서 여기 숫자를 12, 6, 12, 3, 6, 9만 붙이시면 훨씬 더 이쁠 것 같거든요. 자, 보시면 요거는 요렇게 그냥 손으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돌리시면 이게 떨어지거든요. 자, 여기 12를 한 개 여기 붙이시고 3을 요렇게 해서 여기 3을 붙이시고 여기에 6을 붙이시고 그 다음에 9를 요렇게 붙이시면 다 숫자를 다 안 붙이시고 이렇게 4개만 붙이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뭐 1, 2, 3, 4, 5 이렇게 다 붙이고 싶으시면 여기 순서대로 1, 2 다 떼서 여기 붙이시는데, 붙이실 때는 목공풀을 이용하시면 돼요. 거기 목공풀에다가 여기 뒷면에다가, 이 목공풀은 건조가 되면 투명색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뒷면에다가 목공풀을 이렇게 짜서 여기 12자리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여기 목공풀이 옆으로 조금 누르는 과정에서 옆으로 조금 새어나가도 목공풀은 투명하게 변하기 때문에 덜 지저분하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다 숫자도 다 붙여주시고, 자, 숫자를 다 붙이셨으면 저희가 이제 무브먼트 다는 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무브먼트가 있고 이렇게 고리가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요 고리는 여러분들이 시계를 이렇게 벽에 거실 때 요거 이제 벽에 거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장식인데, 요 동그라미 원을 여기 안에 요렇게 넣어서 여기 건전지 들어가는 게 밑에 올 수 있게끔 요렇게 해서 먼저 잡아주시고, 자, 우리가 숫자를 여기가 12가 바르게 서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 방향을 잘 보시고, 자, 10이랑 10, 여기 12랑 요거랑 같이 일직선이 되게끔 이렇게 보시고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먼저 나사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꽂아주시고, 요게 고정이 되게끔 이렇게 잘 보시고, 이렇게 10이니까 이렇게 해서 잠궈 주시고, 그리고 난 뒤에 여기 보시면 침이 조금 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침을 대보고 조금 가위로 잘라 주시면 되거든요. 자, 시침도 조금 자르고 그냥 비율적으로 보시고 그냥 자르시면 돼요. 자, 시침 넣고 그 다음에 분침도 좀 길죠? 그러니까 분침도 좀 자르고, 그 다음에 초침도 조금 기니까 초침을 넣어서 이렇게 꼭 눌러주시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는지 잘 보시고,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건전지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초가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 이제 현재 시간을 맞춰서 이렇게 여기 뒤에 벽에 거실 수 있게끔 이렇게 벽에도 걸어 보시고 이렇게 시계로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크게 어렵지는 않으신데 그 전에 했던 회기와는 다르게 뭔가가 손이 많이 가는, 물감도 써야 되고 이런 이제 무브먼트도 달아야 되고, 자, 하지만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시면 실생활에 쓰실 수 있는 작품이니까 예쁘게 만드셔서 실생활에 벽에 걸어 두시고 보실 수 있는 예쁜 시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